자, 문제 보자. 공비가 일보다 큰 등비수열 에이엘의 첫째 항부터 제엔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했어요. 자, 그랬을 때 에스 육 빼기 에스 이가 육십이고 오 빼기 에스 삼이 이십이래. 이십사래. 자, 그랬을 때 여섯 번째 항을 구하라는 문제인데, 자, 이거 여섯 개까지 더한 거에서 첫째 항, 두 번째 항 더한 걸 빼주니까 얘는 누구랑 똑같냐면 에이 삼 더하기 에이 사 더하기 오 더하기 육이랑 같겠지? 자, 그리고 이 친구는 당연히 다섯 개까지 더한 거에서 세 개를 뺀 거니까, 세 번째 항까지 합을 뺀 거니까 에이 사 더하기 에이 오가 될 거야. 그죠? 자, 그러면 여기서 내가 공비를 R이라고 놓을게요. 공비를 R이라고 하자. 자, 그러면 우리 요만큼에다가 R을 곱해서 얘를 만들 수가 있죠. 여기에 R 곱하면 에이 사승으로 변하고 R 곱하면은 오, 어, 다섯 번째 항으로 변하니까. 그래서 R 곱하기 에이 삼 더하기 에이 사가 에이 사 플러스 에이 오가 돼서 이게 얼마야? 이십사야. 그래서 에이 삼 항 더하기 사 항은 R분의 이십사로 쓸 수가 있고, 같은 아이디어로 어, 여기는 얘에다가 뭘 곱해서 에이 사항하고 오 항에다가 R을 곱해주면 이게 다섯 번째 항과 육 항의 합으로 변형이 되죠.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게 뭐가 됩니까? 얘가 이십사라고 그랬으니까 이십사 알이에요. 그지? 그래서 이 두 가지 사실을 가지고 위에 있는 걸 갖다 식을 고쳤으면 R분의 이십사 플러스 이십사 알이 얼마? 육십이 됩니다. 그쵸? 그러면 양변을 이제 십이로 나누고, 자, R분의 이 더하기 이 알은 얼마? 오가 되고, 양변에다 R을 곱해서 한쪽으로 모두 이항할게요. 그럼 이 알 제곱 마이너스 오 알 플러스 이는 영이 되지. 그지? 그래서 얘는 이 알 마이너스 일 곱하기 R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정리가 될 텐데, 자, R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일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어, 문제에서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결과적으로 R이 얼마라는 거 알아요? 이라는 걸 알아. 이라는 거. 그지? 자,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계산할 거냐면, 자, 이걸 한 번 더 써볼 거야. 다섯 번째 항은 네 번째 항에다가 공비를 한번 곱해서 만들죠. 그렇기 때문에 얘는 네 번째 항 더하기 이 곱하기 네 번째 항이니까 삼 에이 사가 돼요. 그죠? 결과적으로 A 네 번째 항은 얼마가 된다? 팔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. 팔. 맞니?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일반항을 안 찾아도 돼. 왜? 우리가 구하려는 게 지금 몇 번째 항이라고 그랬어? 여섯 번째 항인데, 여섯 번째 항은 네 번째에다가 공비를 두 번 곱해주면 되겠지? 그러니까 에이 사 곱하기 이의 제곱이어서 얘는 삼십이가 정답이 된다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야. 이해되니?